오피스계 한남더힐? <gasps> 와,
와.
여기 이렇게 쭉 보면 여기는 뭐 어른이든 아이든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 한강뷰 보이는 인피니티 풀 마련되어 있습니다.
와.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부러워지는데?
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직장인들이 이용하는 오피스라기보다는 끝판왕, 그 사세, 그분들이 이용하는 오피스를 우리가 좀 한번 엿봤다.
민주 씨? <laughs> 아, 민수 씨 아니에요?
민주 씨라고 오늘 부르면 안 돼요.
<laughs> 그럼요.
배민주 씨이오라고 불러주세요.
어, 씨이오.
오늘 씨이오 체험하러 한번 왔어요. 여기는 고덕 비즈밸리, 요즘 핫하잖아요. 그 안에 위치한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입니다.
근데 오피스에 하이엔드 있을 필요 있나?
그걸 오늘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우리가 사실 요이땅 많이 돌아다니면서 한강뷰 보이는 이 하이엔드 단지들은 많이 돌아봤어요. 주거단지는. 근데 오피스는 또 처음이잖아요. 비유를 굳이 해보자면 오피스계 한남더힐? 오피스계 원베일리? 뭐 이런 느낌으로 조금 해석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.
오.
아, 오피스 이렇게까지 잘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뭔데? 를 본격적으로 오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가 왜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냐라는 이제 질문을 한번 던져본다면 코로나 때를 한번 좀 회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코로나 때 우리 뭐 일할 때 아무 데도 못 가고 한 공간 안에만 갇혀 있었어야만 했잖아요. 그래서 그때 착안을 한 게 이 오피스라는 공간에서 모든 걸 할 수 있게 만들자 라고 시작한 게 바로 이 하이엔드 오피스입니다. 하이엔드인 만큼 이제 고소득 직군에 이제 종사하시는 일 인 씨이오라든지 아니면 은퇴하신 전문직이라든지, 여기가 또 골프 씨씨가 가깝거든? 그렇게 이제 미팅, 업무 미팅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이제 세컨 오피스로도 활용하기 좋다라고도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럼 내부 한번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는 full furnished 오피스기도 해요. 그 full furnished가 뭐냐? 다 갖춰져 있다라는 거예요. 가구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배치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부 일단 여기 살펴보면 여기가 이렇게 공용 공간이에요. 이렇게 원하는 테이블도 놓, 놓을 수 있고 뭐 다과나 식사 같은 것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, 여기가 또 마법의 공간인데 아까 full furnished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냉장고 빌트인으로 들어와 있고, 이게 뭐게?
그냥 수납장 아닌가?
짜란!
오.
요렇게. 그래서 이렇게 뭐 요리, 조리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뭐 과일 같은 거나 뭐 소소한 음식 같은 거는 이렇게 씻어서 준비해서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. 이게 숨겨져 있으니까 더 좋다. 그래서 다시 여기 돌아오면 이렇게 공용 테이블 같은 걸 또 마련을 해 두셨어요. 여기는. 그래서 뭐 원하는 대로 활용이 또 가능할 것 같고, 아까 full furnished라고 했잖아요. 여기 스타일러랑 건조기랑 세탁기 다 있어.
진짜 있을 거 다 있네.
뭐 사람 언제 만나러 갈지도 모르고 사실 일하다 보면 며칠째 집 못 가는 날들도 있잖아요. 너무 바쁘면. 그럴 때는 이런 거 활용하셔서 세탁도 하시고 옷도 좀 정리하시고 이렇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, 그리고 물건 같은 것도 좀 보관할 수 있도록 팬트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.
아, 이런 거는 또 골프채라든지 이런 거.
어, 골프채라든지 취미용품 같은 거. 그리고 여기 샤워 시설
아, 또 멀리 있는 집까지 안 가도 되네.
안 가도 돼. 다시 또 이렇게 이동을 하면 업무 공간으로 이어집니다. 여기가 G타입이거든요. 그 중에서도 전용 면적 구십구 제곱미터, 이 실평수로 따지면 삼십 평이 좀 넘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숨겨진 공간이 또 하나가 있어.
어쩐지 뭔가 더 있을 것 같았어.
<laughs> 너무 넓죠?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여기가 바로 준비된 서브룸입니다.
우와.
여기는 이렇게 취미 공간으로 조성을 해놨어요. 그림 같은 거 이제 그릴 수 있도록. 일하다 보면 어떻게 이십사 시간 일만 해. 또 쉬는 시간도 있어야 될 텐데 유튜브도 좀 볼 수 있고 뭐 그런 공간으로 활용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
그러니까 둘러보니까 되게 프라이빗한 공간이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 규모는 얼마나 돼요?
전체 규모를 한번 좀 설명드리자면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까지 조성된 건물인데요. 지하 이 층까지는 지하 주차장으로 활용이 되고 그 위에 오 층까지는 상업시설 다양하게 들어섭니다. 그리고 오 층부터 이십일 층까지가 바로 이 오피스 공간인데요.
근데 여기가 오피스로 이용이 되는 거면 교통이 또 중요하지 않나요?
접근성을 또 빼놓을 수 없는데 여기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와,
와.
시기 참 좋겠네. 위로는 한강 맞닿아 있고 올림픽대로, 그리고 세종포천고속도로, 그리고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를 다 끼고 있어서 여기저기 이동하는 게 참 편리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이 강동구 고덕동이랑 경기 구리시 토평동 있는 이 고덕토평대로도 새해 첫날 개통했습니다. 그것도 이용 가능하죠.
근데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?
대중교통 인프라를 한번 살펴보면요. 지금은 오 호선 상일동역에서 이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앞으로는 구 호선 연장이 예정돼 있는 만큼 구 호선은 또 어디가? 강남 가는 노선이잖아요. 그래서 이 구 호선이 이천이십팔 년쯤에 이 고덕비즈밸리 초입의 샘터공원역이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구 호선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일을 너무 열심히 했어. 실어 나왔어요.
여기 너무 푸릇푸릇한데요?
여기는 이제 건물 십이 층에 위치한 중정이에요. 공간이 굉장히 넓네. 근데 이렇게 딱 넓은 공간 갖출 수 있었던 이유가 이 강동구에 들어섰기 때문이에요. 이 서울에서도 이렇게 넓은 규모의 비즈밸리가 들어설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 강동구가 유일하거든요. 이 고덕 비즈밸리만 해도 어, 총면적을 따져보면 이십삼만 제곱미터가 넘고요. 이 동부권에서 가장 큰 산업단지입니다. 그래서 기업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뭐 아주 디자인그룹, 휴네시온 뭐 이런 열여덟 개 기업이 본사를 이전하고 우리 잘 알고 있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도 여기 이 고덕 비즈밸리에 들어올 예정입니다. 이 사옥 조감도 보니까 삐까번쩍하더라. 그래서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시작하긴 했는데요. 여기 다 이제 들어오고 나면 한 만 오천 명 정도 상주하게 될 거라고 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랜드마크로 꼽는 게 바로 여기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입니다.
규모가 어떻게 돼요?
어, 뭐 평수로 따져보면 한 십만 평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없는 거 없이 다 들어왔다는 얘기가 있어요.
큰 면적에 모두 사무실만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?
당연하지. 오늘 볼 게 너무 많아.
피디님 준비됐어?
각오해야 돼?
각오해야 돼. 이제 보러 갈 거야. 자, 여기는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 일 층인데 피디님 저기 빼꼼 보여? 빼꼼?
낯익은 게 보여.
날리는 게 보여? 가장 궁금해하는 매장이기도 해요. 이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에는 이케아가 서울 최초로 입점하기도 하는데요. 이제, 이제 건물 일, 이 층에 이케아가 조성될 예정이에요.
아, 이케아 들어오면 사람 박 터지겠는데.
박 터지긴 할 것 같지만 우리는 미리 <laughs> 사람 없을 때 좀 보고 갈까? 여기는 이케아가 최초로 선보이는 복합 쇼핑몰 내 매장이에요.
보통 이케아는 다 외곽에 있는데.
그쵸. 근데 서울 내에 들어서는 건 또 여기가 처음이라 쇼룸도 함께 배치가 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한참 공사 중이긴 한데 이렇게 빼꼼 한번 보면 이렇게 물건도 지금 좀 디피가 돼 있고 이제 어, 얼마 안 남아서 막바지 공사가 또 한창입니다.
와, 이거 구경 올만 하겠다.
오, 구경 와서 이거 다 이케아도 보고, 그리고 가구 구경도 했으면 장도 좀 봐야 되잖아.
<laughs> 갑자기? 어.
마트도 들어섭니다, 여기. 여기는 이마트 푸드마켓이랑 롯데 하이마트가 들어서는데요. 이 상일동역 기준으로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대형마트는 이마트 명일점밖에 없는데요. 이제 여기 이렇게 대규모 마트가 들어서면서 또 쉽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피디님, 내가 또 보여주고 싶은 공간이 있어요.
오, 나한테?
여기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가 리버, 한강도 보여주는 곳이잖아요. 한강이 이렇게 쫙 내다보이는 인피니티 풀도 있어요.
오, 궁금해.
궁금해? 우리 한번 뛰어들러 가볼까?
아, 가보시죠.
<laughs> 어떤지 구경하러 가볼게요.
근데 이게 어른들한테는 너무 좋은 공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아이들을 위한 공간도 있어요?
있지. 이 복합시설의 장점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놀거리, 먹을거리가 있다는 거거든요. 여기 이렇게 쭉 보면 여기는 뭐 어른이든 아이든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 한강뷰 보이는 인피니티 풀 마련돼 있습니다. 사진 찍고 즐기기 딱 좋을 것 같은, 여름에는 이제 아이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물놀이하고 놀 수도 있을 것 같아.
또 바로 뛰어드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이 실내 풀장뿐만 아니라 실내 수영장 갖춘 이 피트니스 클럽도 있거든요. 거기도 고급 시설이야. 이 사 층에 아이들만을 위한 그 놀이시설, 키즈 시설이 준비되어 있고, 이 오 층에는 이 인피니티 풀뿐만 아니라 스파랑 피트니스 클럽 마련돼 있습니다. 이 피트니스 클럽 이름이 반트인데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요거 고급 시설이거든요. 그 안에는 실내 수영장도 마련돼 있습니다. 어, 골프장도 규모가 꽤 된다고 하기 때문에 어, 놀거리가 너무 많은데?
근데 또 열심히 놀았으면은 중요한 게 있잖아요.
먹어야지. <laughs> 여기가 또 다양한 에프앤비가 입점한 걸로도 좀 알려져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에프앤비 종류도 다양해요. 웬간한 건 다 들어오는데 뭐 스타벅스, 빕스는 물론이고 더 플레이스, 아웃백 이런 에프앤비 다 들어옵니다. 애들 데리고 가기 딱 좋겠다, 그죠?
쇼핑 시설도 엄청나잖아요.
쇼핑 시설도 많은데 또 뭐 있냐? 뭐 올리브영은 물론이고 무신사 스탠다드, 탑텐 이런 스파 매장도 많이 들어옵니다. 아직 안 끝났어.
<laughs> 또 있어!
영화관도 들어와. 이 씨지브이도 들어오는데 규모가 여덟 개관 규모예요. 그래서 영화도 다양하게 또 관람이 가능합니다.
아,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부러워지는데?
또 일하다가 또 내, 이러다 내려와서 또 놀라나? <laughs> 아, 난 이래야지.
아, 대표는 아니지. 어, 대표는 아니지.
여기는 바로 대형 서점 아크앤북이 입점하는 공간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 책장만 보더라도 규모를 상상할 수가 있어.
일부만 들어왔지만 되게 크다.
굉장히 넓죠. 그래서 이런 서점까지도 대형 규모로 입점을 했다라는 거, 이것도 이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.
지쳤나요?
원래 씨이오는 그런 거 아니야? 늘 치열하게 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치열해 보였어 오늘.
그럴 때 이 한강 보면서 어? 딱 쉬는 거잖아. 한강의 사실 그 매력이 그거 같아요. 희소 가치에 있잖아요. 흔하지 않다라는 거. 사실 서울 시내에서 한강 보이는 하이엔드 오피스가 몇 개나 되겠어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뭐 모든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직장인들이 이용하는 오피스라기보다는 끝판왕, 그 사세, 그분들이 이용하는 오피스를 우리가 좀 한번 엿봤다. 요렇게 한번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가 또 영구 한강뷰라고 하던데요.
예, 맞아요. 그래서 전체 오피스 중에 칠십 퍼센트가 영구 한강 조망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.
아, 이게 또 주택시장에서도 이런 프리미엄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서울에서도 피디님 비싼데 어디야? 하이엔드 붙이는 곳들 다 어디야? 한강 보이는 곳들이잖아요. 반포, 청담, 압구정, 한남 이런 곳에 우리가 다 하이, 하이엔드를 붙인다라는 거는 한강 조망 메리트를 또 뺄 수가 없어요. 이 강동 아이파크 더 리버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한강 끼고 있는 건 물론이고 건물 안에 모든 시설이 갖춰 있다 보니 이 안에서 모든 게 다 해결 가능하다라는 거, 우리가 흔히 단지에서 말하는 슬세권을 모두 갖췄다라는 거, 이것도 참 메리트 중 하나겠다 생각이 듭니다. 아, 난 이제 집에 지하철 타고 가야 돼. <laughs>
아, 이제 씨이오 끝이야.
아, 끝났어. <laughs> 다시 직장인으로 복귀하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